샬롬, 충주 봉쇄수도원의 강문호 목사입니다. 수도원을 세운다고 할 때 이런 어려움 저런 어려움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첫 번 걸어가는 사람의 발자국은 길이 되기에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면서 신중하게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옮기고 있습니다. 수도원을 세우는데 11번째 어려움은 수도사 허원의 어려움이었습니다. 우리 감리교 137년 역사상 제가 첫 번째 수도사의 길을 걸어가려고 하니까 제게 수도사 안수를 줄 사람이 없습니다. 선배가 없단 말입니다. 어른이 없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수도사 안수라는 말을 했지만 사실은 수도사 안수는 없습니다. 목사는 한번 안수받으면 끝까지 목사지만 수도사는 끝까지 수도사 안 해도 됩니다. 수도 안 해도 구원받거든요. 수도원이 없어도 되거든요. 그러나 교회가 없으면 안 돼요. 예수님께서 내 죄를 짊어지고 죽으셨기에 내가 구원받았다. 이게 복음의 핵심이거든요. 그러니까 수도 안 해도 구원받아요. 그래서 수도사는 수도하다가 오늘 그만두고 싶으면 오늘 수도 안 해도 됩니다. 그렇게 수도사 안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수도사로서 나가 수도사를 포기하게 되면 다시는 수도사로 다시 지원할 수 없습니다. 한 번만 수도를 포기해야 합니다. 그래서 수도는 안수는 없고 허원만 있습니다. 내가 수도사로 살려고 하오니 허락하여 주옵소서라고 하는 수도사 허원식만 있거든요. 근데 나를 수도원 허원식을 해줄 분이 없어요. 그래서 정교회에 저를 사랑해 주시는 소테리우스 대주교를 찾아갔습니다. 저 수도사 안수 좀, 허원 좀 해주세요. 그랬더니 1초도 생각하지 않고 못해요. 그럽니다. 대주교님, 저를 사랑한다고 하면서 그동안에 하신 말씀이 거짓말이었군요. 그랬더니 그분이 하실 말씀이 우리 정교회 수도는 1600년 됐습니다. 1600년 동안 단 한 번도 결혼한 사람에게 수도사 허원을 해준 적이 없습니다. 내가 정교회 대주교로서 결혼한 강문호 목사님에게 수도사 허원을 해주게 되면 1600년의 전통을 깨트리는 것이 되고 다른 분들에게 저는 배반자가 됩니다. 미안합니다. 해줄 수가 없습니다. 라고 거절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수도사로 허원이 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수도학교 학생들하고 같이 이 문제를 의논했습니다. 그랬더니 모두가 다 하나가 되었는데 사도 바울이 사도가 된 것은 누가 사도로 임명하고 허원하고 안수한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은 자칭 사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사도된 나 바울은, 사도 바울이 13권의 신약 성경을 쓰면서 꼭 서두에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목사님, 처음 수도사가 되는 거니까 자칭 수도사로 하나님의 허원을 받으십시다. 우리가 다 같이 그런 예배를 드리십시다. 그래서 우리 수도 학생들과 함께 수도사 허원 예배를 하나님과 함께 드리면서 제가 자칭 수도사로 명칭을 붙였습니다. 처음이라 어쩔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 이후에 두 명이 저의 허원의 인도함을 받아 수도사로 들어오게 되었지요. 참 첫 번 걸어가는 길은 어려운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분만 따라가려고 합니다. 캐도릭이나 정교에서는 저보고 개종하라고 몇 번 권면했습니다. 실제로 미국의 3,000명 교인인 교회 목사님이 수도사가 되고 싶어서 정교회로 개종하여 그 교회 전체가 정교회로 간 사례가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감리교 목사로서 신분을 잃지 아니하고 수도하면서 앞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가려고 합니다. 이것이 수도의 어려움이었습니다. 앞으로 많이 도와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한국의 수도원을 정립하는 데 많이 힘써 주시기를 바랍니다. 샬롬.